응.
한 개씩 하면 되죠, 맞죠? 얘는 어 얘는 에이원이 뭐야 했어?
네.
몰라요.
에이원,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가 뭐야?
삼,
삼이다, 맞지? 그 다음에 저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야? A에 삼부터 넣어야 될 것 같지?
삼,
에이삼 더하기 에이사가
칠.
칠,
칠이다 됐다, 맞지? 근데 에이삼 더하기 빼기 에이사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맞지?
일,
에이삼은 사, 에이사는 삼이다.
삼,
일단 이렇게 찾을 거고, 맞지? 그럼 우리가 에이원을 찾기 위해서는 에이투를 알면 되잖아, 맞지?
네.
네,
그럼 저기 이를 넣으면 에이투 더하기 뭐야? 에이삼은 오가 될 거야, 이거 맞지?
오,
네.
근데 이게 사니까 에이투가 뭐야?
일.
일이지, 맞지? 그러면 이게 일이니까 이게 이, 맞지?
음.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유제 문제가 훨씬, 아, 예제 문제가 훨씬 어렵다, 맞지?
네.
이 문제가 알겠지? 근데 이거는 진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즘 스타일 문제야. 요즘은 그러니까 지금 동현이하고 시은이가 좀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요즘은 등차 등비 이런 수요 잘 안 나오더라고.
음.
요즘은 그냥 이렇게 한 개씩 넣어보면서 우리가 수열의 규칙을 잘 찾아가지고 푸는 게, 이게 또 짜증나는 게 이게 나는 굉장히 어려운 킬러 문제라 생각하거든. 나는 이 정도면 킬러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게 십사 번 막 십오 번 이렇게 나와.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연습해보는 게 좋아. 목걸이 너무 이쁜 거야, 이거. 엄마 사준다. 그치? 크리스타나, 스티나잖아.
그건 모르고.
네?
목걸이 브랜드 크리스티나 아이가.
크리스틴 아니야.
아, 제이에스.
제이에스티. <laughs>
아, 쌤 여자친구, 쌤 여자친구한테도 몇 번 사준 적 있어.
좋겠다.
그럼 어떻게 알아요?
쌤은 로맨틱한 남자잖아.
좋겠다.
와.
어.
근데 보고 어떻게 알아요? 이게 뭔지.
어? 쌤은 다 알아. 쌤 여자친구가 몰라. 내가 멍청하다는 거. 나 안 멍청한데 쌤 여자친구가 항상 내보고 멍청하다고. 음, 덜, 덜 떨어져서 주식 돈, 돈 다 잃었대.
근데 요즘 다 주식 그렇죠?
아, 덜 떨어져가지고 오빠처럼 그렇게 재산 있는데.
아, <laughs>
어, 진짜 기분 나쁘다.
덜 떨어진 사람들이 많네요.
자, <laughs> 지금 내 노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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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만 그런 게 아니라는 이 말이죠.
충격적이네. 굉장히 어렵네, 이 문제는. 이 문제는 되게 어렵다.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했고요, 맞죠?
맞아요.
이 문제 엄청 어려운 문제예요, 이 문제는.
네.
엄청 어려워.
어. 자, 이 문제는 볼게요.
못 풀었어.
일단 이 나에서 나가 이렇게 보이는 게 포인트인데, 자, 이렇게 안 보인다면, 어, 나 지금 오늘 알았는데, 그 뭐고, 서장훈하고 이수근이 나오는 그 점집과 비슷한 거 있잖아.
네.
아, 예.
그 밀양편 나왔다며.
뭐더라?
아, 진짜요?
어,
옛날에 나온 거 아니에요? 그거.
좀 몰랐, 난 몰랐는데.
뭐, 어,
옛날에 찍은 거 아니에요?
물어보살 그거 말한 거 아니에요?
물어보산.
그거 이번에 찍었대요?
아니, 뭐, 저, 그 뭐고, 여기가 뭔데?
역? 아니, 저번에 뭐 본, 진짜요?
컴포즈 커피. 어.
어디요? 음, 처음 본데요.
그, 그 엄청 장사 잘 된다며. 그, 그 뭐지? 그 어디지? 산문점 거기.
거기서 했다고요?
어, 그 이천백억, 백만 원 번다던데 하루에 월 매출.
아, 원래 컴퓨터가 유명하긴 한데.
없는데요.
어.
안 나왔나, 아직?
아니, 그, 그 상호명은 안 나왔지. 그러니까 사업을 하고 있는데 돈은 많이 버는데 너무 힘들다.
그럼 왜? 아, 아, 놀래라.
어떻게 할까? 이런 식으로.
아, 그 사람이 나갔다고요, 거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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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놀래라. 이 사람들 밀양 왔다는 줄 알았네.
그러니까 사업을 했는데, 사업을 했는데 커피집을 하고 있는데 대박이 나서 장사는 잘 되는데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어 근데 이, 그거 네, 네티즌 수사다가 이제 다 알아내잖아.
아, 그렇게 나왔어요?
음,
저 밀양 뭐야 미리번점 컴포즈 그, 그 미리번점 산문점 컴포즈다.
음.
커피집 이렇게 치면 안 나오네.
뭐 안 나오지 여기서는. 아 그러니까 밀양 사람 이 사람일걸?
이 사람 아닌데. 남자 아니에요? 뭐죠?
니 어떻게 아는데 근데? 근데 엄청 어리더만.
서장
이십 대더만. 내가 할라 했는데 씨. 사실 컴포즈 커피네 할라 하다가
좀 해요, 쌤.
선생님, 그냥 하려고 하지 말고
하려고만 하지 말고. <laughs>
이제는 없다.
그니까요. 이제 두 개나 생겼잖아요, 컴포즈.
컴포즈 생겼구나.
신삼에도 있고.
컴포즈 맛있지?
저는 잘 안 가요.
자, 그럼 그러니까 이건 이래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모르면 아, 너 지금 내 깐 거니?
아니,
자, 요거는 자 x로 치환하면 x로 치환하면 x의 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이잖아, 맞지?
네.
그건 우리 동생 때문에 사실 못했어. 내가 여동생한테 나는 한, 어, 쌤 여동생이 있거든.
동생도 있어요? 헐, 몇 살이에요?
쌤 몰라?
에?
아, 시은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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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미니 여친 몰라?
네?
내 미니미 모르는, 몰라?
그게 뭐예요?
이게 너무 귀엽던데, 근데.
어,
아, 쌤 그거 그 애기요?
어,
미니예요, 이름이?
어,
이름이 뭐예요?
인증번호를 전송했다 해서 핸드폰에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뭔데?
카톡이나 거기 있을걸요? 아, 카톡으로 전송했대.
지금 카카오톡에 인증번호 왔다는 것 같은데.
아, 됐다. 수업해야지. 아, 그럼 다음에. 하여튼 요렇게 되면 이제 요거는 인수분해하면 뭐야? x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일은 영이잖아, 맞지?
네.
그럼 x는 뭐야? 이랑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네.
그럼 얘는 an 플러스 이, 아, an 플러스 일 빼기 an이 이가 되든지 또는 뭐야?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빼기 an이 뭐야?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된다고. 맞니?
예.
어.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뭐고 일 항부터 몇 항까지야? 이십 항까지 합이잖아, 맞지?
네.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 합인데 일 항이 사래, 맞지?
네.
근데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라 했지, 맞지?
네.
그러니까 이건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안 돼. 얘는 공차가 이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음. 있을 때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그럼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공차가 이것만 되면 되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냐면 에스 이십을 구하는데 얘는 이분의 수 이십 항, 첫 장의 두 배니까 뭐야?
아.
사 곱하기 이에 뭐야? 이십 항이니까 십오 곱하기 이, 이게 최대값은 맞아. 이해되겠니? 이해돼? 어? 잠시만.
와.
그래서 왜 받는 건가 싶어서.
얼마나 잘해? 잘하, 잘하니까. 자, 일단 풀고 가보자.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면 맞지? 얘는 팔, 얘는 삼십팔이니까 사십육. 그래서 사백육십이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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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십팔이니까 사십육. 거기서 이 약분하면 사백육십이 최대값. 맞지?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최소값인데, 이제 여기는 방법이 없어. 얘는 방법이 없어. 일단 사잖아.
네.
근데 모든 항이 자연수라며.
네.
그럼 잘 생각해봐. 첫 장은 사잖아. 그 다음 더하기 삼, 그 다음 뭐야? 이, 일. 이렇게 됐지, 맞지?
네.
근데 또다시 빼면 안 되죠.
네.
그럼 또다시 이제 삼을 하고, 그 다음에 뭐야? 이, 일. 또다시 뭐야? 삼하고 이, 일. 이렇게 가져야지.
음.
이해되겠어? 그럼 이제 이건 십이지. 맞지?
네.
그럼 이거는 육이잖아, 맞지? 이건 육이잖아, 맞지? 맞지? 그치? 그럼 이거는 뭐야? 삼, 이, 일, 육. 맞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삼, 이, 일 여기가 그럼 얘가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열두 개, 열여섯 개, 다시 삼, 이, 일 하면 열아홉 개 맞지?
나 삼까지.
거기에 삼 맞지?
음,
맞지? 그럼 얘는 십 더하기 한, 둘, 셋, 넷, 다섯 개, 서른 개 맞지? 맞지?
네.
거기에 이제 삼을 더하니까 사십삼.
사, 어,
그래서 이게 최대값, 최대값. 오백삼이 되겠네요. 맞죠?
음,
이해되겠니? 오백삼. 어, 이해됐니?
네,
오케이. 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 먼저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냥 무조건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n이 일일 때 성립하는 걸 보이고, 맞지? n이 k, k일 때, m일 때, 그러니까 k일 때 성립한다는 거 보이는데 여기 k가 있잖아.
네,
그래서 이런 시그마로 될 땐 k가 아니고 이렇게 m으로 보통 하더라고. M. 시그마는 k가 아니고 이렇게 m으로 이렇게 약속을 좀 하더라고. 알겠지?
네,
음. 그래서 이제 일을 넣으면 얘는 일부터 일까지, 그러니까 여기가 k가 일인데 일부터 일까지 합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원래 나열하다 보면 이의 일 승 아까 뭐야 일 곱하기 이 더하기 뭐야 이의 이 승 이 곱하기 삼 더하기 뭐야 이의 삼 승 삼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얘가. 맞지? 맞지?
네,
근데 얘는 일부터 일까지 오니까 좌변은 요까지만 계산하면 된다. 알겠니? 그러니까 우변은 하나의 식이니까 그냥 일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이놈의 팔의 이분의 요거 계산하면 일 나오니까 성립한다, 맞지? 이제 n이 m일 때 성립한다 가정하면, 즉 이거죠. 시그마 요거죠, 요거 요거. 맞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의 일 승에 요렇게 된다면 이의 m승에 뭐야? m m 플러스 일이 뭐야? <clears throat> 팔 빼기 이의 m승에 뭐야?
네.
m제곱 플러스 오엠 더하기 팔 이렇게 된다고. 알겠니? 알겠니? 근데 이거 되게 어려운 이유가 왜 어렵냐면 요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 맞지?
네,
그러면 항상 이 요가 요 여기 보면 얘는 이, 뭐야 일 항부터 n 플러스 일 항까지 합이잖아. 그럼 얘는 일 항부터 뭐야 m항까지 합은 적었잖아, 맞지?
네,
그러면 n 플러스 일 항이 여기 적혀야 되잖아, 맞지?
네,
그럼 가에 들어갈 건 요게 들어가겠죠.
가에는 뭐가, 아, 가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이의 n 플러스 일에 뭐야?
음.
n 플러스 일,
N 플러스.
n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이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알겠니? 이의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음. 오케이? 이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그러면 이제 어 이거 요게 요게 요렇게 바뀐다고 약속했잖아, 맞지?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팔 빼기 이의 m에 m제곱 더하기 오엠 더하기 팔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일에 뭐야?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렇게 바뀐다고. 알겠니?
네.
근데 항상 뭐냐면 있잖아. 항상 이 부분을 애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 어차피 계산하려면 뭐 해야 돼요? 그래서 통분해야 되지.
돈,
그럼 원래 이게 있고 이게 넘어가야 되거든.
음,
근데 항상 요 한 줄이 여기서 바로 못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생략돼 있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 다음이 이거잖아.
네.
응? 근데 이게 안 적혀져 있으면서 그 결과가 온다고. 그래서 아이들은 이걸 어 그거 나는 이거 애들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저거가 그냥 그냥 빈칸만 찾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너희가 이 문제를 푼다 생각하고 푸는 거야. 대신 얘들이 몇 개 계산을 해놨다는 거.
음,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 채우려고만 생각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네가 한다 해도 니는 이 계산을 할까 아이가. 그다음 이거를 할 때 통분을 할까 아이가, 맞지? 그러니까 이제 통분한 결과를 여기 넣어라 이런 뜻이거든, 얘는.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그냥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가에만 뭐 들어갈까 나에만 뭐 들어갈까 이 생각만 하면서 문제를 푸니까 안 풀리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 틀린 애 가에 이거 적는 애들 되게, 나에 이거 적는 애들 되게 많겠지.
음,
되게 많겠지 분명히. 근데 자세히 보면 나에 들어간 거 여기가 플러스 일 돼 있으니까 여기는 곱하기 이 된 거 이게 나가 되겠지. 알겠니?
네.
자, 이제 이게 가일 거고. 이해되겠니?
네.
음, 이제 가에 뭘, 뭐를 넣고, 가에는 이제 삼을 넣고 나에는 오를 넣어서 계산하면 된다. 알겠지? 그럼 식은 정리하면 우리가 원하는 꼴로 나온다고 항상. 알겠니?
네.
이렇게 이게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 십일 번 이 어려운 문제인데요. 자, 십일 번이 부등식으로 된 게 좀 어려워, 이렇게. 알겠니?
네.
부등식으로 된 게 어려워. 이게 수학적 귀납법인데 이게 등식으로 된 거는 쉽거든. 왜냐면 등식으로 된 거, 이런 거 부등식으로 된 거 왜 어렵냐면 A가 B보다는 크다는 걸 보여 증명하고 증명 이거 가, 이게 가정이야. 이게 가정인데 A 더하기 C가 뭐 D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이걸 증명하라고 보통 하거든.
음,
알겠니? 그러니까 A가 B보다 크다는 게 가정됐을 때 얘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려고 해. 근데 이 양변에 C를 더하면 A 더하기 C가 뭐야? B 더하기 C가 되잖아.
네.
그럼 B 더하기 C가 뭐보다 크니까? D보다 크니까 얘보다는 다 크다.
B보다 크니까.
이런 식으로 증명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이해되겠니? 오케이? 이게 난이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이 느낌이라고. 알겠니? 이 난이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이제 A가 B보다 크고, 맞지? 그러면 A에서 C를 우리가 증명하고 있는 게 A가 뭐야? 어, D보다 크다. 이걸 증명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게 가정된 상태에서 이게 가정일 때 A가 D보다 크다를 증명하고 싶다고. 알겠니? 어, 이게 가정일 때 A가 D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고 할 수 있다면 이제 얘는 뭐야? A에서 C를 더하고 B에서 C를 더해버리면 이게 아직 D야, D가 아니야. 아니지.
네.
이거 이고 B 플러스 C가 뭐보다?
D보다.
D보다 크다면 이제 뭐야? A가 D보다 크다. 이렇게 증명이 된다. 알겠니? 시은아 적어놓으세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니, 듣지도 않고 씨.
지현아, 어려우면 인강이라도 꼭 봐, 알겠지? 그 다음에 인강은 쌤 거 말고 그 뭐지? 그거 이비에스라도 보고 알겠지?
음,
자, 그래 요거 하나 풀고 마치자. 요거 하면 끝나겠지? 네, 연습문제 숙제를 할게요. 그러면 수열은 다 해준 거 맞다.
네.
네.
맞지? 그래서 연습문제 숙제라고 동의 다 해왔고, 다음에 또 이제 지수로그 쪽으로 가고, 지수로그 끝나면 수원은 끝났다. 삼각함수도 다 했잖아, 맞지?
네.
근데 삼각함수는 여기 있는 건 알아서 풀어봐. 그리고 내한테 질문하면 봐줄게, 알겠지? 아유씨, 밥 먹고 잠이나 자고 씨. 야이씨,
저요?
좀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잖아. 그래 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좌변은 일 더하기 루트 이, 그 다음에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 맞지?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되지.
네.
맞지? 우변은 여기 넣으면 사인데 얘가 뭐야? 이보다 크죠? 얘가 이보다 큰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얘가 이보다 큰 거. 우변이 좌변, 좌변이 우변보다 크니까 얘가 이보다 큰 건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해버리면 얘는 삼 루트 이가 사보다 큰데 맞지? 얘는 루트 십이고 얘는 루트 십육이니까, 아 루트 십팔이고 얘는 루트 십육이니까 얘가 더 큰 거 맞네, 맞지?
네.
맞지?
네.
맞지? 자, n이 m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해버리면 요렇게 되고 맞지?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이면 맞지? 맞지? 요걸 잘해야 된다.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이잖아, 맞지?
네.
요걸 잘하면 동현이 요거가 어떻게 되냐면 시그마 k가 일부터 뭐야? n까지 루트 k에다가 더하기 루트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맞지? 요 부분이 맞지?
네.
어우, 저 완전 대놓고 자네 저거. 진짜. 야, 이러고 있다. 이거 왜 생각하노? 절대로 이제 수업 마치고 밥 먹으면 밥 먹지 수업 전에는 밥 안 먹는다 이제. 어. 그럼 이제 요리 곱하고 맞지? 맞지?
네.
요리 곱하고 그 다음 요거 두 개 곱한 게 일이겠지, 맞지? 맞지?
음, 네.
그 다음 이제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한 것을 이제 여기 적어뒀던 것 같아. 맞지?
네.
맞지? 그래서 이걸 적으면 가에는 그럼 어떻게 들어있나? 가에 들어갈 거는, 가에 들어갈 거는 루트 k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뭐야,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 이게 들어가 있지. 이게 가에 들어가 있겠지. 어차피 상수인데 앞으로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 안으로 다 들어가 있잖아.
음, 네.
그러니까 가에는 이게 들어갈 수 있겠지. 이해되겠니?
네.
가에. 그래서 어차피 대입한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맞지?
네.
맞지? 그럼 가에는 이게 들어갔고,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가정에서 n제곱이 될 거고 맞지?
네.
그럼 얘는 일이 될 거고 맞지? 맞지?
네.
어, 그럼 가에는 이제 이게 들어갈 거야. 있을 거고 맞지? 오케이?
네.
어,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이엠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네 맞지? 지금 현재 맞지? 요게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되지? 루트에 뭐야? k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n 플러스 일 더하기 k네 맞지?
네.
그러면 일단은 머릿속에 좀 한번 써보면, 아, 요 형태가 요 형태가 또 이제 요거는 그대로 됐고 요 형태가 가가 나로 바뀌기 위해서는 맞지? 가가 나로 바뀌기 위해서는 m제곱 m제곱 가가 나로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나? 가가 나로 바뀌려면 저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이게 묶어내면 요게 n제곱으로 바뀌는 거 맞을 거고 맞지? 그러니까 지금 요까지는 알겠지 동현아? 어? 먼저 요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걸 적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이거 가를 가를 어떻게 표시할까? 잠시만.
동현이하고 시연이 봐봐. 가에는 이거 맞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고 얘들아. 이게 어렵다고. 가에는 이게 맞아. 그럼 이제 이게 가에 들어갔지. 어. 그럼 가에서 나로 어떻게 바뀌냐면 잘 봐. 어, 잘 봐. 그 어, 이게 일단 이렇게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역으로 발생해줘야 된다고. 역으로, 역으로. 그럼 요게 뭐가 되냐면 m제곱. 그러니까 이게 나도 어렵거든. 봐봐. 가에서 나로 바뀌었는데 이 나로 갑자기 어떻게 바뀌지 모르겠잖아. 근데 이거가 이렇게 등호라 돼 있잖아. 그럼 이거 정리하면 m제곱 더하기 이엠 더하기 일 아이가.
네.
그럼 여기 m제곱 m제곱 같고 일, 일 같으면 여기 이엠이잖아.
일,
그러니까 나가 이라고.
네. 음,
그러니까 이가 m개 이래 돼버리잖아.
음,
이해돼? 그럼 나가 왜 이냐면 얘가 일보다 크잖아.
네.
맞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걸 통분했을 때, 이걸 통분했을 때 보면 요게 뭐야? 루트에 뭐야? m 플러스 일 k. 그러면 얘도 뭐야? m 플러스 이게 이보다 크. 그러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봐봐. 아, 깜짝이야. 그러네. m 플러스 이. 그러니까 나가 여기 인 거는 알겠죠, 지금.
네.
어, 그럼 저게 왜 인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한번 해보자고. 왜 인지를 생각해보자. 아, 산술기하 평균하면 되네.
음,
이 산술기하 평균하면 크거나 같다 뭐야? 두 개 곱하니까 이잖아.
네.
아, 진짜 어렵네 이거. 산술기하 평균하면 얘가 이가 되니까 얘는 이보다 크다. 알겠니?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면 그냥 이게 왜 이라는 거를 여기서 산술기하 평균 해갖고 이라는 걸 찾으면 진짜 잘했어, 알겠죠?
네.
근데 나는 이거 못 찾을 것 같거든. 금방 내가 찾긴 찾았어. 하지만 요거 전개한 게 요건데 요게 m제곱이고 일이면 요게 이엠이어야 되잖아.
네.
그럼 이 m은 있겠지. 그럼 이게 왜 이로 바뀌냐? 그거를 이제 뭐 실제 시험 칠 땐 그건 신경 안 써도 되죠. 그냥 이라고 하고 넘어가도 되죠. 근데 우리는 산술기하 평균하면 이가 되는 거지. 맞니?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어디 방에 있어야